여러분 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이며 부모교육 전문가 송보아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아이 돌보랴, 집안일 하랴, 거기다 또 직장일 하랴, 매일매일 바쁘고 고단하시죠? 거기에다 예기치 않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일상에 많은 변화가 생겼고, 또 지속적으로 이 변화를 겪으면서 예전과 다른 새로운 상황에 난감하기도 하고 당황한 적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그런지 코로나 이후 온 식구가 주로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가족 간에 서로 부딪히는 일이 많아졌다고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양육 방식에 대한 생각 차이로 갈등을 겪고 있는 부모님의 질문을 바탕으로 이와 같은 문제에 직면했거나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부모들이 이 시간을 통해 해결책을 찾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질문입니다. 양육 방식에 대한 저랑 남편의 생각이 너무 달라요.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 학원 수강과 체험학습에 대한 의견이 대립되고 있어요. 그리고 코로나십구에 밖에 나가서는 안 된다는 친정엄마와 아이를 위해서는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놀이터에서 놀게 해준다는 저와 생각이 너무 달라서 매일 싸워요. 누구 생각이 맞는 걸까요? 아, 네. 그렇군요. 아무리 사이좋은 부부라도 육아에 대한 의견 충돌이 있기 마련입니다. 부부는 자녀 양육에 대한 의견이 서로 달라 갈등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갈등 상황이나 부부싸움을 아이들 앞에서 보여진다면 자녀의 정서적인 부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 앞에서는 다투는 모습 보이는 것은 좋지 않죠. 육아에 대한 갈등이 있을 때 부부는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어린 시절에 학원에서 어떤 경험을 했었고 체험학습에서 경험했던 이야기를 나누며 학원을 왜 보내야 하는지, 체험학습이 아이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등을 소통으로 해결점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입장 차이에 대한 간극을 줄이고 교차점을 찾아가려는 자세가 필요하죠. 그리고 앞으로 어떤 부모가 되고 싶은지 서로에 대한 이해의 시간을 가진다면 갈등을 줄이고 자녀를 더 잘 키울 수 있는 지혜로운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친정엄마하고 똑같은 일로 너무 자주 부딪히니 기분 좋은 날보다 기분이 상하고 우울한 날이 많아 힘드시겠어요. 누구의 생각이 맞는 걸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친정엄마가 옳은지 내가 옳은지 굳이 따진다면 친정엄마의 생각도 맞고 엄마의 생각도 맞습니다. 친정엄마는 이 시국에 놀이터 가서 바이러스가 묻어 있을지도 모르는 놀이기구를 이것저것 만지는 것도 불안하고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도 걱정되고, 그래서 놀이터보다 집에 있는 게 훨씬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놀이터는 나중에 상황이 좋으면 그때 가서 놀아도 될 텐데 이런 생각인 거죠. 이 생각이 특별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러나 엄마는 한참 뛰어놀아도 활동력 왕성한 이 아이가 집에 있게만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는 거죠. 더구나 진정기미가 보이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시기를 가늠하기도 어려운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죠. 그래서 놀이터 갈 때 마스크 잘 쓰고 집에 오면 곧바로 놀이터에서 입었던 옷을 갈아입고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으면 괜찮아 인 생각인 거죠. 엄마 생각에 문제가 있거나 옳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친정엄마 생각도 엄마의 생각도 모두 타당하며 다 일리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저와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친정엄마가 옳은가 내가 옳은가 이분법적으로 상황에 대처하면 친정엄마는 친정엄마대로 당신의 생각을 계속 주장하게 되고 엄마는 엄마대로 자기 생각이 맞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서로 상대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다 보면 언성이 높아지고 감정이 건드려져 결국 누가 옳은지 그른지만 따지는 소모적인 싸움이 되죠. 이 싸움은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서로 자기의 생각을 강요하고 상대를 비난하고 감정이 폭발해서 결국은 내 아이 내가 키울 테니까 엄마는 간섭하지 마. 내가 두 번 다시 이 집에 오나 봐라. 무지막지한 관계 단절이 경고장을 날리고 양쪽 다 상처 입죠. 또는 일방적으로 친정엄마가 원하는 대로 아이를 집에 있게 하든지 또는 엄마의 뜻대로 놀이터를 보내든지 합니다. 두 사람이 부딪혀 싸우든 어느 한 사람이 뜻대로 상황이 종료되든 결국은 두 사람 모두 상처받고 스트레스에 심신이 엉망진창 망가져 버립니다. 상처와 스트레스는 기분을 상하게 하여 우리 에너지가 다운되고요. 에너지가 다운되면 활동력이 떨어지고 활동력이 떨어지면 운동은커녕 만사가 귀찮고 심지어 챙겨 먹는 것도 귀찮아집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 지속되면 마음은 우울하고 몸은 무기력해지면서 심신의 활기가 없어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요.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 감염자가 확산되는 시대적 난제 상황에서 면역력은 백신보다 한 수 위에 중요한 방어력이므로 시대적 상황에 맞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삶에 대처하는 방식에 대해 생각할 여지가 많습니다. 이 상황의 본질로 돌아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볼까요? 엄마가 내 자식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는 간섭하지 마 라고 친정엄마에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자녀를 기르고 돌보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고 의무입니다. 부모의 교육관과 철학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아이 엄마인 부모가 방역 지침을 잘 지켜 놀이터에서 놀게 하겠다는데 친정엄마가 이래라 저래라 할 이유는 없죠. 물론 결과에 대한 책임도 부모가 져야 합니다. 그런데 왜 타결점 없이 계속 싸우기만 하는 걸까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딸이 말하는 태도가 공격적이고 친정엄마를 위협하는 멸시하는 단정적 말투가 문제입니다. 가족은 사랑하기에 서로 믿기 때문에 더 많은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충돌 자체가 나쁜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 중요한 존재가 아니면 부딪히지도 않고 그냥 안 보면 됩니다. 친정엄마와 딸이 계속된 충돌은 평소처럼 좋은 감정을 회복하고자 하는 선한 마음의 신호입니다. 다만 충돌에 대처하는 방법을 잘 모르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갈등이나 문제에 직면하면 사람들은 우선 피하거나 공격하는 경우가 많지요. 서로 부딪히는 상황 자체를 무시하거나 저절로 상황이 사라지기를 바라거나 충돌하는 대상과 일정한 거리를 두는 등 덮어버리려고 하기도 하죠. 그러나 표현되지 않고 가라앉은 문제는 언제든지 다른 모습으로 다시 표출됩니다. 그러므로 표현된 충돌은 마음속에 숨겨진 것보다 훨씬 건전하며 해결이 용이해요. 충돌과 갈등이 있을 때 싸우지 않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문제에 직면하거나 충돌하게 되면 공격적 태도를 취하거나 순종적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공격적이거나 순종적이보다 참지 말고 공격하지 말고 말해야 할 것을 말해야 될 때 의견이 아닌 사실을 말하십시오. 예를 들어 내 딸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엄마는 간섭하지 마 화내면서 공격적으로 엄마를 무시하는 말투보다는 별이가 놀이터에서 놀다 감염될까 봐 걱정되죠. 공격하지 말고 마스크 잘 쓰고 한 시간 정도 놀고 들어오게 할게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곧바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기고 옷 갈아입힐게요. 말해야 할 것을 말해야 할 때 방역 지침을 잘 지켰으니까 안전할 거예요. 괜찮겠죠? 사실을 문제 해결형이 열린 질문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서툴러서 어색하겠죠. 그러나 의식적으로 자주 표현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어색하지 않고 일상적으로 편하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덧붙여 할머니와 엄마가 티격태격 싸우는 모습을 자주 보고 자란 아이와 생각이 서로 다르지만 공격하거나 참거나 피하거나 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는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의 장래의 모습을 상상하면 아이의 양육은 좋은 본을 보여줘야 한다는 결론에 모두 동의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즉 실체가 없어서 대화나 조율이 불가능한 코로나 바이러스와 인간이 힘든 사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우리 사람은 서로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나아가 생각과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는 위대한 존재임을 자각하면서 서로 배려하고 대화하며 의논하고 조율하는 삶을 살아가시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